제3장 작은 여우 포도원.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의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가서 2장 10절에서 13절.
아, 사랑하는 이가 나에게 속삭이네. 나의 사랑 그대 일어나오. 나의 어여쁜 그대 어서 나오. 겨울은 지나고 비도 그치고 비구름도 걷혔소. 꽃피고 새들 노래하는 계절이 이 땅에 돌아왔소. 비둘기 우는 소리 우리 땅에 들리오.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무화과가 열려 있고 포도나무에는 활짝 핀 꽃이 향기를 내뿜고 있소. 일어나 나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귀여운 그대 어서 나오. 표준 새번역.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을 직접 만난 사람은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늘 제사라는 간접적인 수단을 통해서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제사장이나 모세 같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바알이나 아세라 같은 신은 그 상이 분명한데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그려지는 상이 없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호렙산에 간 사이에 백성들이 모세의 형 아론에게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채근합니다. 그래서 금을 다 모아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호렙산에서 내려온 모세는 그 모습을 보고 분노해서 하나님께 받아온 십계명 판을 집어던져 박살을 냈습니다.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은 누가 뭐래도 원래 한 몸인 관계입니다. 그들에게 포도원이라는 공간이 존재하지 않아도 그들은 분명 사랑하는 관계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함께 먹고 함께 눕고 함께 살아갈 공간이 필요했습니다. 온전하게 사랑하려면 누군가에게 틈타지 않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 공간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둘만을 위한 사랑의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잘 지켜야 합니다. 사랑해서 결혼한 부부가 한 사람은 서울에 살고 한 사람은 제주도에서 산다면 결혼했다고 할 수 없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방을 구해서 함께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방이 유리방이어서도 안 됩니다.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랑을 확인하고 가꾸는 데는 반드시 다양한 매개체가 필요합니다.
저는 제 아내와 취미가 같아지는 것이 소원입니다. 바둑을 같이 둔다든지 탁구를 같이 친다든지 등산을 함께 한다든지 하면 정말 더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아이돌 가수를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저도 그 아이돌을 좋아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됩니다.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매개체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존재가 있고 사랑을 이뤄주는 수단이 따로 있습니다. 사랑을 이루기 위한 수단은 사랑하는 존재가 될 수 없고 그 수단이 사랑을 유지하는 방향을 드러내야 바람직한 사랑이 될 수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에베소서 2장 8절.
은혜에 의하여 by grace, 믿음으로 말미암아 through faith입니다. 여기에서 전치사 by는 수단을 의미합니다. 믿음의 관을 통해 은혜가 흐릅니다. 강이나 바다에 아무리 은혜가 넘쳐도 그 물이 우리 집까지 오려면 배수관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없어도 일반적인 은혜는 있지만 믿음이라는 관을 통해야만 그 은혜가 나에게 주시는 은혜이고 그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관이 있어야 사랑의 목적인 은혜를 경험할 수 있으니 사랑의 매개체가 꼭 필요합니다. 종교에는 표층적 종교와 심층적 종교가 있는데 심층적 종교는 영의 세계를 말합니다. 나의 영은 당연히 하나님과 하나이지만 표층적 종교라는 수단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사랑의 관계가 맺어지기 시작합니다.